어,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서울전화 이일이팔 일육일이 번, 서울전화 이일이팔 일육일이 번으로 전화나 또 문자 메시지 통해서 궁금한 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채영애 대표님이 선정해 주신 그 세 번째 부동산, 지금부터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채영애 대표님과 함께 만나볼 세 번째 부동산 네트워크. 서울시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소개해드리는 방배동 다세대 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칠 호선 내방역인데요. 도보로 약 오 분이면 도달 가능한 역세권 주택입니다. 또한 서울 고속버스터미널과 서울 남부터미널이 가까이 있어 시외로의 우수한 교통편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방배동 인근의 인프라 또한 풍부한데요. 서쪽으로는 금융 아이티 산업의 중심지인 여의도가 인접해 있고 동남쪽으로는 법조타운과 관공서 등이 위치해 주요 업무지구의 이동이 용이한 직주근접 지역으로 직장인들이 선호하는 주거지입니다. 자, 그런데 대표님, 방배동의 녹지 환경도 우수하다고요?
네, 강남권에 자리한 방배동이지만 도심에 갖추기 힘든 아주 쾌적한 환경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산책을 즐길 수 있는 서리풀공원이라든가 또 그 옆에 있는 우면산이라든가 매봉재산 등으로 수려한 경관들로 갖춰져 있기 때문에 자랑할 수 있는 아주 환경을 갖추고 있는 방배동입니다.
방배동의 미래 가치를 더해줄 개발 호재 소식도 전해져 오는데요. 바로 방배동 재건축 사업입니다. 강남권 재건축 추진구역 열두 곳 중 바로 이곳 방배동의 열기가 가장 뜨거운 곳으로 나타나는데요. 이 지역 대표 재건축 단지인 방배 오 구역은 최근 철거를 완료하고 착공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방배동 일대의 정비사업의 추진으로 방배동의 미래 가치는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수한 생활 인프라와 더불어 자연이 숨쉬고 있는 서초구 방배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또 관심 갖고 있는 지역이죠. 서초로 옮겨와 봤습니다. 자, 서초구 여기 방배동이거든요. 어, 칠 호선 내방역 인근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또 어떤 주택인지 그러면 음, 개요 정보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죠.
네, 아, 서초구는 수요 대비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아, 주택난에 상당히 예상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방배동에는 지금 현재 우리가 칠 호선 내방역인데 도보로 오 분이고요. 오 구역에 붙어 있는 지금 주택입니다. 면적은 이십팔 점 사일이고 실사용 면적이 사십사 점 사오 제곱미터입니다. 층수는 모두 일 층은 지금 현재 그 필로티 주차장이고 이 층부터 육 층까지 있는데 사 층을 말씀을 드리는데 투룸입니다. 화장실, 거실 완벽하게 풀옵션인데 이곳에 풀옵션으로 갖춰져 있어서 굉장히 살기가 편안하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지금 준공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새로운 그 새 아파트지요. 매매가는 오억 육천오백입니다.
자, 그러면 건물의 모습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일 층이 지금 현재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으로 된 것만큼 이 층부터 육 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투룸이고 지금 현재 그 옆에 자동차 길도 자동차도 양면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가 방배동은 일방통행도 있고 육 미터 도로가 갖춰져 있습니다만 이 주택은 그래도 도로가 좀 넓은 편에 있는 도로 아주 좋은 현상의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내관으로 들어가서 내, 그 내부로 들어가면 우리가 마루부터 조금 틀리게 격이 있게 지금 건축을 했습니다. 아, 지금 마루 색깔이 이렇게 우리가 나무 톤으로 되어 있지만 이 나무의 질도 지금 수입품으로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인 건데 에어컨이 세 대입니다. 거실, 안방, 건너방 이렇게 에어컨이 세 대 있어서 각자 방에 있으면서 시원하게 있을 수 있고요. 아, 또 면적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곳에서, 어, 지금 에어컨 있지만 아, 방에 지금 창문이 두 개가 있어서 환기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썼다라는 부분입니다. 또 거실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화장실에 들어가도 샤워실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상당히 공간이 넓어서 우리가 살아가시는데 굉장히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자, 이번 달 준공이 완료된 신축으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투룸인데 어, 여기 정말 옵션을 아낌없이 집어넣었는데요. 에어컨이 세 대가 지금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정말 시원한 이 여름을 보낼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곳인데요. 자, 건물의 이런 장점들 이외에도 어, 지금 서초구 방배동이 갖추고 있는 이 환경 자체가 너무나 좋습니다. 입지의 호재 추가적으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대표님, 입지의 호재도 좀 전해주실까요?
네, 입지는 지금 현재 내방역에서 도보로 한 오 분이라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사 호선하고 지금 현재 칠 호선 같이 더블 역세권으로 할 수 있는 부분도 이수역에서 만날 수 있고 이 호선은 방배동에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도보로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아주 거리 가까운 그 주택이고요.
지금 현재 이곳에서 내방동이라고 하면, 방배동이라고 하면 우리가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건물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수요는 충분하게 넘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미 이곳에는 학군이 갖춰져 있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로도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이곳에 지금 현재 학군에 대한 부분은 팔 학군으로 되어 있어서 어머님들에 대한 부분 또 내지는 지방에 계신 분들에 의해서도 충분하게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밀집되어 있는 학군이 되어 있습니다. 아, 쾌적한 녹지 환경은 우리가 강남이라고 하면 강남의 녹지 환경이 얼마나 있을까라고 하지만 바로 도보로 서리풀 공원이 있고 매봉재산이 있습니다. 아, 조금 더 나가면 국립현충원에 아주 넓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부분 까치산공원 또 낙성대 공원도 있습니다만 한강변에 나가서 우리가 자전거를 탄다거나 만보 걷기를 한다거나 또 내지는 돗자리 깔고 충분하게 피크닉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거리가 가깝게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아, 우리가 지금 현재 내방역이라는 부분은 이렇게 지금 현재 개발이 되고 있는 그 부분은 서리풀 터널입니다. 이 서리풀 터널은 작년도지요. 작년, 재작년이 됐네요. 벌써 사월 달에 개통이 되면서 여기가 지금 굉장히 많이 지구 단위가 계획이 되면서 또 내지는 용적률이 정상향이 되면서 굉장히 새롭게 건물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아, 장제터널, 장, 서리풀 터널도 개통이 됐지만 이것으로 인한 여기에 정보사 부지에 또 우리가 아이티밸리, 어, 아이티밸리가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지금 현재 대지 면적이 거의가 구만 천오백칠십 정도가 되는 제곱미터입니다. 약 이만 팔천 평에 되는 부분이 좌측 우측으로 돼서 지금 현재 정보사 부지가 계획이 될 기역인데 미래형 친환경 부지로 인해서 업무 복합단지가 들어옵니다. 이십오 년도에 완공 예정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여기는 주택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초구에는 수요가 공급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가치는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고요. 이것 때문에 지금 현재 방배동은 재건축으로 인해서 지금 많이 이주를 하고 있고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오 구역이라는 부분이 있어서 펜스 치고 공사를 하고 있는데 오 구역은 너무도 넓은 삼천 세대가 넘는 그런 아주 대단지입니다. 바로 건너편에는 육 구역이 있고 오 구역과 육 구역은 지금 공사 중에 있지만 바로 옆에 붙어있는 십사 구역도 지금 현재 이렇게 선은 거져 있습니다만 조금 더 넓혀서 갈 수 있을지 아니면 그냥 갈지라는 그런 부분, 또 십오 구역에 대한 부분도 지금 현재 사당역에서 가깝습니다만 십오 구역도 지금 현재 한참 어, 진행되고 있는 추진위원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셔서 지금 방배동에는 너무도 노후되어 있는 주택들이 많아서 이렇게 재건축으로 인해서 다 지금 이렇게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만 더 이상에 대한 부분으로 인해서도 신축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다세대도 아파트 가격이 지금 준하게 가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아파트가 지금 이십오억에서 삼십억이 형성되고 지금 현재 이곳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빠르게 어, 지가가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또 하나 지금 현재 제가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흑석이나 재개발 지금 현재 정보사 부지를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삼성에서부터 지금 현재 서초역까지 이렇게 현대차의 글로벌 비즈니스, 비즈니스 센터보다도 더 큰 공사가 된다는, 더 큰 규모의 지금 현재 공사가 지나가면 지역 상권의 활성화가 되고 사업비 지금 현재 시설이 건설이 아, 이로 인해서 가격 상승이 충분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흑석과 상도 또 내지는 사당동이 지금 현재 지구단위 계획으로 인해서 또 개발이 지금 현재가 계획이 되어 있는데, 사당 방배 재개발로 인해서 또 내지는 복합 환승 업무지구로 인해서 개발되고 있는데, 복합 환승 업무지구는 사당동에 지금 현재 지하 구 층에서부터 지상 지금 현재 이백오십 미터까지 지금 현재 올라갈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네 동으로 계획이 되고 있는데, 이렇다라고 하면 사당에서부터 서초동에서부터 지금 현재 강남 또 내지는 가-, 강남 또 내지는 삼성역까지 하나의 테란노의 하나의 지금 현재 강남의 지금 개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래서 지금 현재 역사는 이미 우리가 칠 호선, 사 호선, 구 호선으로 강남을 지나가고 있지만 지금 경전철도 지금 서부선, 신림선, 난곡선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서울대에서부터 지금 은평구까지 가는데, 지금 하나하나에 대한 부분이 다 이렇게 환승을 하면 서울 시내 어디든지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서초구 방배동 입지와 호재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요, 투자 포인트 몇 가지만 좀 요약을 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포인트는 요거 꼭 좀 기억을 해주시죠. 일, 이인 가구가 선호하는 지역이라는 점입니다. 수요 자체가 굉장히 풍부해요. 왜냐하면 뭐 여기 출퇴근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학군 좋고 주변에 공원도 많고 이러니까 찾는 사람이 많은 그런 완벽한 환경을 갖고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사당 이수, 이 복합 환승센터 정말 대규모 복합단지가 조성이 됩니다. 이런 개발 호재에다가 최근에 정말 마-, 제, 가장 많은 분들이 부동산 시장에서 주목하는 게 재건축, 재개발 이런 얘기죠. 방배동 일대의 재건축 사업, 아, 재개발에 대한 수혜까지도 기대감이 드는 곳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서초구 방배동의 주택 이제 그 마지막으로 가격 전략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대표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네, 아, 지금 방배동은 지금 현재 높은 연봉을 받고 있는 직장인들이 증가를 하지요. 그러면서 지역 상권이 활성화가 되고 일자리 창출이, 일자리가 창출이 되면서 사업시설이 지금 현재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수요가 상당히 부족할 수 있는 그런 그 방배동인데, 지금 예상 매매가가 투룸인데 오억 육천오백입니다. 예상 임대가는 지금 현재 사억 팔천오백이어서 실투자 금액은 팔천만 원입니다.